네, 날씨가 춥지만 우리 귀한 하나님의 말씀을 놓칠 순 없죠. 네, 짧게 말씀 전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목이 마르고 갈증이 나면 물을 마시죠. 그런데 그거 아세요? 우리가 갈증이 나면 이미 물을 마실 시기가 지났대요. 그러니까 몸에서는 이미 갈증을 느끼고 있었는데 우리 몸이 그걸 느끼지 못하기 때문에 이 이제 목에서 갈증을 느끼게 이제 해주는 거예요. 그럼 그제서야 우리는 물을 먹죠. 그리고 밥도 마찬가지입니다. 제때제때 밥을 먹어야 되는데 배가 안 고프다 생각하고 밥을 놓치면 이제 위산이 나오고 속이 쓰리죠. 그러면 이제 위가 망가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물도 어떻게 꾸준히 마시고 밥도 제때제때 매일매일 먹어야 되는 것이죠. 네. 근데 우리 육체를 위해서도 그렇게 하는데 우리 영혼은 어떨까요? 우리 영혼도, 우리 영혼이 더 중요해요. 우리 영혼을 위해서 매일매일 그 영혼의 양식을 먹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영혼의 양식이 무엇일까요? 아멘! 네. 하나님 말씀이 우리의 영혼의 양식입니다. 그 말씀이 무엇인가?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신 분이 누구시죠? 네, 예수님이시죠. 예수 그리스도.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먹어야 되는 건데 어떻게 먹느냐? 말씀이라고 했죠. 말씀이 곧 성경입니다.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느냐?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 생각하고 성경을 연구하거니와 이 성경이 내게 대해서, 나에 대해서 증언한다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러면 우리는 뭘 읽어야 돼요? 성경을 읽어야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나는 생명의 떡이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왜요? 그러니까 우리가 죄와 죄, 어, 죄로 죽었던 우리를 살리신 분이 예수님이시기 때문이에요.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기 위해서 자신의 생명을 내어주시고 우리를 의롭다 하시기 위해서 부활하신 분이 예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님을 알아야 되고 그 예수님을 알기 위해서 우리는 성경을 읽어야 하는 것입니다. 아멘? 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 성경을 우리가 어떻게 읽고 하나님을 어떻게 만나야 하는지 그 방법을 말씀해 주셨어요. 우리가 이 영혼이 우리가 갈급함을 우리가 느낀, 느끼, 느끼고 있죠. 사, 왜냐면 우리가 죄 때문에 하나님과 어, 단절이 됐어요. 하나님 안에 우리가 있어야 평안함을 느끼고 충만함을 느끼는데 하나님과 단절이 됐기 때문에 우리가 갈급함을 느끼고 목마름을 느끼고 배고픔을 느끼고 그 다음에 곤고하고 막 이런 마음이 생기는 거예요. 허무하고. 그래서 세상 사람들은 어떻게 해요? 철학을 공부를 하고 뭐 사람에 대해서 인생의 의미에 대해서 알기 위해서 책을 읽고 그리고 심리학 같은 거를 공부를 해요. 그리고 세상의 즐거움으로 이 세상, 자기 이 인생의 허무함을 채우기 위해서 세상 즐거움을 막 찾아다닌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것이 채워지나요? 안 채워지죠. 그러니까 계속해서 그런 악순환이 반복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을 믿는 우리는 어때요? 이제 그 허무함이 하나님의 말씀의 그 진리를 알게 되니까 마음에 막 기쁨이 생겨요. 그리고 이제 충만해져요. 그런데 우리가 이렇게 잠깐 말씀을 듣고 예배를 드린다고 해서 우리가 갈급함이 해소가 되나요? 그렇지 않죠. 왜냐? 아까 우리가 밥도 매일매일 꾸준히 먹어야 되고 물도 꾸준히 마셔야 하는 것처럼 이 영혼의 양식도 꾸준히 먹어야 하기 때문이에요. 그것이 아멘. 그것이 바로 말씀을 매일매일 읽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어떻게 읽고 하나님을 어떻게 찾아야 되는지 방법을 말씀해 주셨는데 뭐라고 말씀하셨느냐? 잠언 이 장 사 절에서 오 절 말씀은 이렇게 말씀하세요. 은을 구하는 것 같이 그것을 구하며 감추어진 보배를 찾는 것 같이 그것을 찾으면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을 깨닫게 되고 하나님을 알게 된다라고 말씀하셨어요. 어떻게? 은과 금을 찾는 것처럼, 보배를 찾는 것처럼 간절히 하나님을 찾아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만약에 이 근처에 지금 은이랑 금이 어디 숨겨져 있다 그러면 우리 어떻게 하겠어요? 눈에 불을 켜고 그걸 찾겠죠. 그렇죠? 그것처럼 하나님 말씀을 찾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을 알게 되고 하나님 경외하는 것을 깨닫게 된다는 거예요. 아멘. 그리고 어딘가에 산삼이 있는데 좀 위험한 곳에 있어요. 백 년 된 산삼. 그러면 그 위험을 무릅쓰고라도 우리는 그걸 찾으러 가겠죠. 그러면 하나님의 말씀은 어떤가? 하나님께서 우리가 하나님을 찾는데 그렇게 어렵게 나를 찾아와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을까? 신명기 삼십 장 십사 절은 뭐라고 말씀하시느냐면요. 그 말씀이 내게 매우 가까워 내 입에 있고 내 마음에 있은즉 내가 이것을 행할 수 있느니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가깝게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미 말씀을 우리 가운데 주셨죠. 성경책 우리 가지고 다 계시죠. 그렇게 가까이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또 우리가 산삼을 찾기 위해서 우리가 목숨을 걸고 위험을 무릅쓰고 또 밥을 먹기 위해서 우리가 돈을 주고 그렇게 우리의 육신을 위해서는 돈을 주고 밥을 사 먹고 물을 사 먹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은 뭐예요? 이사야서 오십오 장 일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세요. 목마른 자는 다 와서 이 물을 마시라. 돈 없는 자도 와서 돈 없이 값 없이 이것을 사라고 말씀하셨어요. 포도주와 젖을 사라. 하나님 말씀을 공짜로 주신다는 거예요. 근데 그것이 가치가 없어서 그런 것이냐? 너무너무 비싼 것인데 왜? 그 값을 이미 예수님께서 치르셨기 때문이에요. 생명으로 그 값을 우리는 지불해야 되는데 우리가 죄인인 우리가 그 값을 지불할 수가 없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그 거룩하신 몸이 십자가에 달리심으로써 이미 값을 다 내신 거예요. 내가 이미 다 너희 지불했으니까 와서 다 먹어, 다 마셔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그거를 우리 식탁 앞에 갖다 놓으셨어요. 아주 가깝게. 그럼 여러분 그걸 먹어야겠어요? 안 먹어야겠어요?
당연히 먹어야 되죠. 우리가 이 육신을 위해서도 그렇게 하는데, 여러분, 우리가 돈 내고 우리가 열심히 해가지고 막 뭔가를 얻는 이 세상에 썩 없어질 것을 위해서도 그렇게 하는데 그게 현명하겠어요? 아니면 영원한 생명을 위해서 값없이 주시고 이미 우리 앞에 갖다 놓으신 그 말씀을 찾는 게 더 현명하겠어요? 어떤 게 더 현명하겠어요? 하나님 말씀, 우리 가까이 있는 영생을 주시는 그 말씀을 찾는 게 훨씬 현명하겠죠? 아멘? 아멘. 네. 그, 그래서 여러분, 지금 그 영원한 생명이 얼마나 중요하냐? 러시아의 푸틴 있잖아요. 푸틴? 푸틴이 자기가 영원히 살고 싶어서 과학자들한테 늙지 않는 방법, 죽지 않는 방법에 대해서 연구하라고 했다고 해요. 진시황제도 불로초를 먹고 어, 그, 어, 장생하려고, 불로 장생하려고 그 불로초를 먹었잖아요. 안 죽었나요? 죽었죠. 푸틴도 지금 늙지 않으려고 사슴피 있죠. 사슴 뿔에서 자르면 거기서 나오는 피를 가지고 그걸로 목욕을 한대요. 그런다고 그 사람이 안 죽나요? 영원한 생명을 위해서 그 짓을 하지만 다 죽게 돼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미 주신 그 방법을 우리는 알고 있어요. 그렇죠? 잠언서 팔 장 십칠 절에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를 사랑하는 자가 내 사랑을 입을 것이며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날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아멘. 사랑하면 뭐예요? 사랑하는데 나는 몸을 이렇게 하고 이렇게 뒤돌아보지는 않죠. 사랑하는 사람은. 사랑하는 사람은 내가 마주보고 똑바로 쳐다보게 돼 있어요. 왜냐하면 그 사람을 안아주기 위해서는 내가 똑바로 그 사람을 봐야 돼요. 그것이 사랑이에요. 그리고 간절히 찾는 게 뭐예요? 우리가 아까 은과 금을 간절히 찾는데 딴짓하지 않죠. 그것을 하기 위해서 집중을 한단 말이에요. 하나님을 그렇게 찾아야 된다는 것이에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매일매일 먹고 밥을 먹듯이 매일매일 먹고 그 사랑을 입고 하나님을 만나게 되면 우리 영혼이 갈급하겠어요? 아니죠. 하나님의 사랑으로 우리가 충만하게 되기 때문에 우리는 절대 갈급하지 않습니다. 이미 채워지게 돼 있는 거예요. 예수님께서도 요한복음 사 장 십사 절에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내가 주는 물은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려니와 내가 주는 이 물을 마시는 자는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아멘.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이제 정말 우리가 이 땅에서 썩어 없어질 것을 위해서 애써서 그렇게 살아갈 것이 아니라 정말 우리가 영원한 생명을 누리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그 거룩하신 몸을 내어주심으로 우리에게 주신 그 말씀을 읽고 매일매일 먹고 마시면서 예수님이 주신 그 영생을 누리고 충만함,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이 썩어 없어질 이 육신을 위해서 또 먹고 마시는 것을 위해서는 그렇게 애를 쓰고 집중을 하지만 영원한 생명을 위해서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찾는 데는 너무나 게을렀음을 이 시간 회개합니다. 아버지, 주님께서 이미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기 위해서 예수님의 어, 당신의 그 생명을 십자가에 내어주셨고 또 우리를 의롭다 하시기 위해서 부활하셨으니 아버지, 주님께서 그 값없이 주신 그 생명의 말씀, 또 가까이 우리에게 주신 그 생명의 말씀을 우리가 매일 먹고 마시며 아버지 그렇게 우리가 승리하고 이제 더 이상 갈급하지 않고 주님께서 주시는 그 성령 충만함으로 날마다 주님과 동행하며 주님의 사랑을 입고 주님을 더욱더 사랑하는 주님의 귀한 백성들, 그래서 영생을 소망하며 살아가는 주님의 귀한 자녀들 다 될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아버지, 추워지는 이 날씨에 한 분 한 분 주님께서 보호하시고 안아주시옵소서. 지켜 보호하여 주실 것을 믿습니다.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우리 주님께 감사와 영광의 박수 올려드리겠습니다. 네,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laughs> 샬롬. 이거 뭐야? 왜 테이프가, 테이프가 여기? 어, 뛰지 마? 아, 쏘리 쏘리. 어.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Holy is the Lord. His glory fills all the earth. Praise His name. Our hearts in one voice, worship rises in every heart. Oh God.